안녕하십니까. 음, 신소재티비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어, 어제 해야 되는데 조금 못했습니다. 자, 어제 오늘 한 내용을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선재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지난주에도 언급했던 종목이죠. 두산에너빌리티는 아무튼 공개적으로 추천했는데 조금 올랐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차트 완성도가 가장 좋다 그랬죠, 지난주에. 자, 어, 아무튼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연봉으로도 보고 그렇죠. 어, 주봉, 분기봉으로 보면은 어, 지난주에 강의장에서도 그렇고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어, 여기서 삼 년 동안 매집이 이루어졌다. 여기 사 년, 오 년, 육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예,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 꽃을 피웠다. 여기서 어, 이런 모습이 예, 지난주에 한 내용입니다. 아, 최근에도 어, 비슷한 모습이 나왔다. 삼 년 동안 매집이 이루어졌고, 어, 혹시 또 알아요? 어, 올해, 올해, 에, 여기, 여기처럼 갈 수는 있겠습니까? 어, 사 분기 동안 얼마짜리입니까? 삼만 삼천 원에서 십사만 원 갔으니까 글쎄 이렇게 가기를 한번 희망해 봤는데 에, 아무튼 비슷합니다. 아, 그래서, 어, 좀 자세한 내용은 상승 논리는, 아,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어, 오늘 강연장에서, 어, 좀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설명해 드렸죠. 뭐 정책 테마로 뭐 이재명 테마라고 분류된다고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뭐 이재명 테마로 추천한 게 아니고 당사에서는 어, 아무튼 차트 완성도가 가장 좋아 보인다. 어, 파동 이론으로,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그래서 오늘 강의장에서 좀 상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뭡니까? 한국선재. 한국선재도 지난주에 공개적으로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칠오구. 아, 강연장에서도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한국선재. 뭐라 그랬습니까? 사천 오면 살아있죠. 사천. 어, 회원가입 하신 분 한 분 계시는데, 에, 에, 그분한테도 사천 오면 살아났는데 딱 사천 왔죠. 그죠? 한국선재가 어디가 있나? 여기 있죠. 그죠? 어, 지난주에 사천, 그죠? 지, 지난주에도 여기 사천 오면 살았는데 사천 왔죠. 여기, 여기.
여기 사천 원 왔죠. 그죠? 사천 원 왔죠. 사천 원 왔죠. 손절 가격 삼만 오천 원, 삼천오백 원 정해놨으니까, 어, 사천 원 왔죠. 삼, 삼천칠백 원. 이번에도 딱 사천 원. 살짝 했으니까, 그죠? 삼천팔백오십 원 왔네요. 어, 벌써 오십 퍼센트가 수익 난 거죠. 사천 원에서 육천 원이니까. 그래서 이제, 에, 제가 지난주에 뭐라 그랬습니까? 어, 화끈하게 상한가 칠 수 있는 거, 상한가 근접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은 대선 테마밖에 없다. 어, 홍준토, 홍준표 테마다. 어, 차트 완성도가 모든 대선 테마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아, 아무튼, 어, 좋아 보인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대선 테마, 아, 아, 또 있죠. 이거 말고, 어, 다른 게. 그래서 오늘 강연장 오시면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내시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황 잠깐 좀 하겠습니다. 시황, 시황, 아, 미국. 자, 나스닥 선물로 한번 볼까요? 어, 나스닥 선물로, 어, 홍기봉. 여기서 반등 나오는 자리죠. 여기가 나스닥 여기가 반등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죠? 여기가 반등 나오는 자리입니다. 만 육천오백 전후. 여기가 나스닥 지수, 나스닥 지수 정밀 분석해 갖고 회원 카톡방에다가 보내드렸었죠. 나스닥 지수. 근데 지금 이건 이제 나스닥 선물, 선물입니다. 선물. 그래서 예, 나스닥 선물이 여기가 반등이 나오는 자리다. 아, 근데 좀 인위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뭐 관세 매긴다 그래가지고 뺐고, 또 뭐 협상한다 그래갖고 또 인위적으로 올리고 있고, 아무튼 좀 인위적인 냄새가 납니다. 아, 뭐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는데 뭐 할 말이 없죠. 어, 역사적으로 어, 패권 국가와 약소 국가는 어, 그런 관계입니다. 아, 뭐 과거에는 뭐 식민지, 영국이 패권 국가일 때는 식민지들이 많았었죠. 어, 그런데 지금은 이제 뭐 미국이 경찰 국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그 천문학적인 적자를 메꾸려고 지금 관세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문제들이 어떻게 에, 에, 종착역으로 해결될지 이것은 아직 끝나지 않는 거죠. 진행 중인 거죠. 어, 그래서 아무튼 좀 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그 한마디 한마디가 전 세계 시장의 변동성을 수반하면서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근본적인 것은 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사월 마지막 주 삼 일하고 오월 달이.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시죠?
자, 그래서, 어, 나스닥 지수, 어, 어제 회원분들한테, 에, 분석해 갖고 좀 나갔는데, 에, 파동을 좀 달리 분석했습니다. 아, 기존에 했던 거하고 지금 차트가 이것밖에 안 나오죠. 여기는 여기 보시면은 왜 달리 분석했냐면은 차트가 여기는 이백칠십칠부터 시작된 게 안 나오죠. 이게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칠십 년대, 칠십 년인가 칠십일 년인가 백으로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이 내용입니다. 이 내용, 어, 이 내용, 이 내용 어, 보시면은, 어, 칠십일 년 일월 백으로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한 오십 배 올랐죠. 한 삼십 년 동안. 어, 그래서 칠십일 년 일월 달에 백에서 이게 삼십 년 동안 오십 배 오른 게 이제 초장기 일파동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조정이 왔겠죠. 조정. 조정이 왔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큰 삼파가 진행되는데, 큰 삼파 중에서도 여기에 삼파의 일파, 그리고 삼파의 삼파가 진행된다. 그런 논리로 이제 여기서 카톡방에서 분석해 가지고 나갔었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은, 자세한 내용은 오늘 강연장 오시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우지수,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우지수 뭐 강연장에서 계속 하는데, 여기에 파동 매긴 게 여기에 큰 삼, 그죠? 큰 파동이죠. 이게, 이게, 그게, 이게 큰 파동입니다. 이게, 이게, 이게 여기 보시면은, 아, 여기, 여기, 여기 오백칠십부터 시작된 게, 오백칠십부터 시작된 게 이십일 년 여기, 여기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이게 지금, 어, 어, 저기, 아무튼, 어, 일삼오죠. 이게 일삼오, 일삼오, 일삼오입니다. 이게 일, 일, 삼, 오, 이 오십일 년 상승 파동이 끝난 거예요. 이 앞에 있는 일파는, 아, 구십이 포인트에서 천육십칠까지 가는 게 그게 일파동입니다. 그래서 그게 삼십일 년 걸렸는데, 여기 차트는 안 나옵니다만은, 거기에 삼십일 년 곱하기 일 점 육일팔 하면 오십일 년이 나와요. 그래서 오십일 년째 여기가 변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우지수가, 그래서 당사에서는 요 파동을 불규칙 비파동, 이게 A, B, C로 여기 A, B 전고점을 돌파하는 불규칙 비파동으로 해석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좀 안 좋은 내용이죠. 그래서 그 내용을 트럼프 대통령이 알고 지금 말로써 지금 뻥을 치고 있는 겁니다. 아, 내리는 것도 자기 입에서 나와갖고 관세전쟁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내렸고, 올리는 것도 뭐 협상이 잘 돼간다 그러면서 올리고, 그게 지금 성공할 수 있을까요? 어, 모르죠. 그것은 성공할지 실패할지 그것은. 에, 근데 중요한 것은 방, 다우지수 백 년 사이클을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구간이에요. 어, 어, 트럼프 대통령이 성공했을 때는 주가가 아무튼 뭐 큰 하락이 안 나오겠지만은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어, 실패하면은 어, 백 년 전에 고물가 시대가 오십 년 전에 있었죠. 언제입니까? 어, 칠십 년대죠. 칠십 년대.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고물가 시대가 여기 있었죠. 이때가 고물가 시대예요. 여기가 칠십 년대 일, 이 차. 그죠? 그리고 이 고물가 시대가 진행되는 구간에는 다우지수가 천 포인트를 돌파를 못했었죠. 천 포인트 근처 가면 줄게 맞았죠. 그죠? 아, 절대 못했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고물가 시대입니다. 계속 뻗어나가겠습니까? 못 뻗어나갑니다. 지금 그 돌파구를 지금 그 미국의 적자를 관세전쟁을 에, 통해서 지금 돌파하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성공할지 실패할지. 아무튼 고물가 시대에서는 천 포인트는 돌파 못했다. 지금도 똑같다. 십오 년, 장장 십오 년입니다. 여기가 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고물가 시대가 오십 년 전 얘기고 오십 년 전 이야기를 얘기합니다. 역사는 반복되죠. 오십 년 전에 이랬다는 거죠. 그리고 백 년 전, 백 년 전에는 어땠습니까? 백 년 전, 백 년 전. 그때가 대공황이죠. 그때가. 백 년 전 고물가 시대가 대공황입니다. 지금 상황은 이 오십 년 전의 이때하고 상황하고는 유사하다고 할 수도 있겠으나 백 년 전 그 대공황하고도 또 닮았다고 할 수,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을 트럼프 대통령이 알고 지금 이게 지금 뭐 미국을 살려보겠다고 대통령 당선돼가지고 지금 전 세계 국가를 상대로 해가지고 지금 무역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을 오늘 강연장 오시면 좀 아시겠다. 아, 좀 시간이 추가됐네요. 그죠? 좀 할 말이 좀 더 있었는데 아무튼 시간이 추가됐습니다. 자, 오늘, 에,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고, 자, 자, 그리고 회원 가입 문의 예, 하실 분은 핸드폰 번호가 바뀌었습니다. 아, 외우기 쉽죠? 팔일이삼, 팔일이삼, 팔일이삼입니다. 팔일이삼. 그래서, 어, 일로 문자 주시면은 전화를 드립니다. 회원 가입하실 분들. 에, 벌써 회원 가입비가 나왔죠. 한국선재 사천에 샀으면 오십 퍼센트 수익 났으니까, 천만 원어치 샀으면은 오백만 원 수익 나니까 일 년 회원 가입, 가입비가 나왔죠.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럴 목적으로, 어, 언급했던 종목도 계속 이런 식으로 언급하기로 하고, 그리고 뭐 지금 주도주들 계속 나가고 있는 종목들 주도주들 있죠. 뭐 현대 로템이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니 뭐 또 한화그룹 기타 등등 그런 종목들도 정밀 분석해 갖고 회원 카톡방에 보냈습니다만은, 에, 그런 종목도 좀 나가도록 하겠고, 앞으로. 그리고 이제 아카데미 교육에서 하는 종목 아이온큐 같은 거, 아이온큐 같은 종목도 있죠. 이런 종목도 좀 정밀 분석해 갖고, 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연 안내 두 시 다섯 시입니다. 매주 다섯 시, 매주 일요일 두 시 다섯 시 망고 무인공간 강남역 십 번 출구에서 직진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L약국이 보이는데, 예, 그 건물이, 예, 누지점 빌딩인데 구 층으로 오시면 된다. 자, 이렇습니다. 시간이 좀 초과됐네요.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어, 꼭 부탁드립니다. 아, 아무튼 구독 회원이 안 늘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신규로 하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좀 이렇게 도움이 되는 거, 어, 지난주에 에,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선재 했던 것처럼, 어, 이렇게 좀 종목으로, 어, 승부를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당사 주력주는, 어, 강연장 오시면은, 어, 어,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